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오늘은 매니아님 아이들 모아놓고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아주 명품 화분들을 다 모았습니다. 어, 화분값도 안되게 가격은 엄청 착하게 나왔고요. 과거에 구하기 어려웠던 그런 아이들 화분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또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주신 분은 오드리님이시고요. 공일공 구칠구팔 사일사공으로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일 번 집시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목대가 좀 쭉쭉 뻗어 있는 편이고요. 전체 얼굴 수는 한 십 도 정도 되겠습니다. 색감 너무 예쁘게 올랐지요. 안쪽엔 핑크가 좀 더 진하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화분도 또 예쁜 분에 담아놓고 요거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이 번 핑크셀이고요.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한 칠 도 되네요. 요것도 색감을 참 예쁘게 올렸습니다. 분도 바르고 있고 잎장 끝에는 아주 빨갛게 색감을 다 올렸네요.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애플트리 분입니다. 자, 요거 화분이 가격이 좀 나가는 아이죠. 요렇게 해서 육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삼 번 롤리폴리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목대가 쭉쭉 뻗어 있네요. 전체가 한 칠 도 됩니다. 잎장 요쪽은 또 색감을 예쁘게 다 올렸고요. 아주 묵어서 얼굴이 조금 작아진 것 같습니다. 자, 화분하고 보시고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 다음 사 번 파피스로즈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이쪽으로는 생얼이 많고요. 또 이쪽 끝에는 철화로 엮여 있습니다. 잎장마다 붉은빛 진하게 다 들어갔습니다. 자, 화분은 꽃담 화분에 담아놓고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오 번 휴밀리스고요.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두수는 여러 개 되지요. 잎장 끝에 연한 핑크빛 살짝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꼬꼬다미 화분이고요. 사만 삼천 원입니다. 그 다음 육 번 라자가고요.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요. 자구가 한 다섯 개 정도 되네요. 잎장마다 전체 아주 붉게 색감을 다 올렸지요. 자, 이렇게 화분하고 보시고요. 삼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칠 번 라자가 금이고요. 삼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이쪽에 가운데 큰 얼굴 가지고 있고요. 자구가 한 팔 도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잎장 끝에 색감 보세요. 요렇게 예쁘게 빨간 색감 다 올려주고 있고요. 요거는 달숲 화분인데 화분이, 어, 금이 갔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 깨진 자국이 있지요. 그래서 화분값은 치지 않고 식물값만 했습니다. 그 다음 팔 번 작약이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 있고요. 자구가 한 사 도, 오 도, 오 도 되겠네요. 그렇게 해서 전체가 한 육 도 되고요. 가장자리 잎장에는 빨갛게 색감 올리고 안쪽은 연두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구 번 백봉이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핑크 잘 올렸고요. 아, 색감이 이렇게 예쁘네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자, 요 정도 크기 됩니다. 이만 이천 원이고요. 그 다음 십 번 사과꽃이고요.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쪽은 한 칠 도 정도 되네요. 자, 손톱 쪽에는 빨갛게 색감을 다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화분이, 화분이 수피 화분입니다. 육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십일 번 라자가고요. 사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사 도로 되어 있고 이것도 색감은 전체적으로 다 비슷하게 예쁘게 다 올렸습니다. 화분이 아비뇽 화분입니다. 자, 이렇게 그림 들어간 거 보세요. 보석도 붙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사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십이 번 민경이고요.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이쪽은 생활이 크게 자리하고 있고요. 밑에는 작은 얼굴들이 좀 촘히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요거 아비뇽 화분이고요. 여기도 그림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네요. 자, 요거 사만 구천 원입니다. 그 다음 십삼 번 나르시스고요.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전체가 한 육 도로 돼 보이네요. 맑은 느낌이면서 연한 살꽃빛 다 가지고 있습니다. 어, 안쪽이 초록이 약간 녹색이 아니라 약간, 어, 옥빛 느낌이 들고요. 자, 화분은 도도 화분이라고 합니다. 요거 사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십사 번 수화철화고요. 이만 삼천 원입니다. 이쪽 생화를 크게 가지고 있고, 이쪽에도 생활이 있습니다. 이쪽은 또 철화로 엮여 있고요. 잎장마다 붉은색을 진하게 다 올렸지요. 요거는 봄날 공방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이만 삼천 원이고요. 그 다음 십오 번 라피네 루즈고요. 삼만 삼천 원입니다. 자, 이쪽 위쪽에 보시면 큰 얼굴 몇 개 보이고요. 근데 큰 얼굴 밑에 요건 또 자구를 많이 달아주죠. 밑에 이렇게 나옵니다. 또 키우다 보면 자구 아마 많이 보여줄 그런 아이입니다. 잎장 끝에 빨간색이 예쁘고요. 르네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삼만 삼천 원이고요. 그 다음 십육 번 에스피고요. 삼만 삼천 원입니다. 자, 큰 얼굴 세 개가 들어가 있고요. 잎장마다 붉은빛 진하게 다 올렸지요. 자, 요것도 르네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자, 요렇게 두 개 보시면 느낌이 비슷하지요. 각 삼만 삼천 원씩 나왔습니다. 그 다음 십칠 번 실루엣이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전체가 삼 도로 보입니다. 손톱을 빨갛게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바탕이 까만 화분에 노란 꽃이 있는 수 화분에 담아놓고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십팔 번 글라우카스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전체가 육 도로 보이네요. 자, 초록 잎장에 끝부분은 빨갛게 색감 올려줬고요. 자, 이것도 수 화분입니다. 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 다음 십구 번 화월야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육 두 됩니다. 은은한 핑크빛 다 가지고 있고요. 자, 화분에 얼굴을 꽉 채워주고 있지요. 요거는 애플트리분에 담아놓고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이십 번 샤샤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들이 많이 담겨 있네요. 아주 손톱은 새까맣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요렇게 얼굴을 많이 보여주고 있지요. 자, 요거는 누루분인데요. 화분에 보시면 옆에 여기 살짝 까졌습니다. 그래서 요거 화분값은 치지 않고 식물만 해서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이십일 번 청포도고요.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두수가 한 육 두 될 것 같네요. 자, 잎장 끝에는 붉은빛 다 가지고 있고요. 요거는 홍시분에 담아놨습니다. 홍시분은 키가 약간 낮고요. 어, 이렇게 그림이 전체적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십이 번 핑크 엘프고요. 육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거는 전체가 한 칠 두 되겠습니다. 요거 분을 가지고 있고 가장자리 끝부분에 붉은색을 좀 더 많이 보여주네요. 자, 요것도 홍시분입니다. 자, 요렇게 살짝 낮으면서, 어, 약간 얇게 빚어져서 가볍고 그런 아이입니다. 그 다음 이십삼 번 옐로우 멜로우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 두 개를 가지고 있고요. 앞뒤로 작은 얼굴 두 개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세화분에 담아놓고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이십사 번 집시금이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삼 도 정도 보이고요. 또 틈 사이에 작은 자구가 또 있습니다. 여기 밑에도 있고요. 색감 참 예쁘게 올랐지요. 진한 핑크로 색감 다 올렸습니다. 요거 세화분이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그 다음 이십오 번 초상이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사 도로 되어 있고요. 자, 목대가 이렇게 잘 드러납니다. 목재라 되어 있지요. 자, 요거는 애플트리 화분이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 다음 이십육 번 수련철화고요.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잎장 쫌쫌하게 이렇게 다 달려 있고요. 약간 오렌지 색감을 보여주고 있지요. 자, 요거 지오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이십칠 번 원종애본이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잎장 끝에 색감 보세요. 아주 진하게 이렇게 색감을 다 올렸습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 토토미 화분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 이십팔 번 말간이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가운데 얼굴이 조금 크고 주변에 작은 얼굴도 여러 개 있고요. 자, 전체가 한 구 도, 십 도 되겠습니다. 자, 요것도 토토미 화분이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이십구 번 프레파붐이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여기 작은 얼굴들이 여러 개 모여 있고요. 아래쪽으로 갈수록 진한 자주빛 보여줍니다. 자, 요거 토토미 화분이고요. 삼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요거는 화분이 좀 작은데도 요 화분값이 좀 있는 아이입니다. 그 다음 삼십 번 블루드래곤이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손톱을 예쁘게 색칠했지요. 빨갛게 손톱을 진하게 색깔 다 칠했습니다. 자, 요것도 토토미 화분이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그 다음 삼십일 번 옥선이고요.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차곡차곡 위에 단면에 핑크빛이 좀 감돌고요. 차곡차곡 요렇게 열맞춰 있습니다. 요거는 다미분이라고 합니다. 요거는 실제 화분값, 어, 근처도 안 가게 지금 착하게 냈다고 하네요. 요 아이들이 화분값이 엄청 비싼 아이라고 하네요. 그 다음 삼십이 번 올라손이고요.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하월시아 종류들은 이름도 참 어렵습니다. 가장자리에 약간 자주빛 보여지고 있고요. 자, 요것도 다미분입니다. 자, 요것도 화분값이 뭐 거의 십만 원대 가까이 이렇게 하는 아이인가 봅니다. 그 다음 삼십삼 번 불꽃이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오두로 보입니다. 자, 잎장 안쪽에는 피피처로 얼룩이 져 있고요. 자, 화분은 플로라 화분에 이렇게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삼십사 번 옥선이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보통 옥선이 줄을 딱 맞춰 있는데 요거는, 어, 두수가 여러 개 되는가 봅니다. 자, 색감을 이렇게 보여주고요. 자, 요것도 플로라 화분입니다. 자, 삼만 이천 원 나왔고요. 그 다음 삼십오 번 뮤엘렐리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육 도 되네요. 아주 애기 두 개까지 포함해서 잎장은 통통하면서 뽀얀 분바르고 있습니다. 자, 깨비분에 담아놓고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삼십육 번 제스타고요. 이만 이천 원입니다. 자, 생얼과 철화가 섞여 있네요. 요것도 위쪽에 색감 올린 거 보세요. 자, 붉은 빛을 많이 가지고 있지요. 요거는 더팟분에 담아놓고 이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삼십칠 번 레드벨벳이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은 약간 갈색에 가까운 색감으로 이렇게 색감 들어있고요. 요거는 오드리분인데, 어, 옛날에 나왔던 오드리분 같네요. 삼십팔 번 오쿠브 백원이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얼굴 크기 이렇게 보시고요. 위쪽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고 약간 연한 살구빛 느낌이 감도네요. 요거는 또 화분이 피어나 화분입니다. 그 다음 삼십구 번 연지곤지고요. 삼만 삼천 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여러 개 됩니다. 한 사 두는 될 것 같지요? 자, 잎장마다 색감 든 거 보세요. 아주 진하게 색감을 다 올렸습니다. 그리고 화분의 앞에 이렇게 꽃이 하나 핀 듯이 이렇게 코사지가 달려 있고요. 요거는 제제 화분이라고 합니다. 삼만 삼천 원입니다.
그 다음 사십 번 안젤리나고요. 이만 원입니다. 자, 얼굴이 약간 작은 편인데 이렇게 하나가 달려 있습니다. 잎장은 조금 넓게 생겼고요. 자, 화분은 애플트리 화분에 담아놓고 이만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사십일 번 르노 어딘 금이고요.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얼굴 크기 보시고요. 자, 잎장마다 금기는 골고루 다 가지고 있지요. 아래쪽 잎장에는 살짝 핑크빛도 감돕니다. 자, 요거는 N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사십이 번 독일 샴페인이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얼굴 크기 보시고요. 자, 요것도 색감 들어간 거 보세요. 안쪽에 더 진하게 색감을 보여주고 있지요. 자, 화분은 애플트리 화분입니다. 이만 구천 원 나왔고요. 그 다음 사십삼 번 퓨베센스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잎장 여러 개 달고 진한 자주빛도 들어가 있고요. 지금 꽃들 이렇게 쭉 빼올렸습니다. 이제 곧 꽃이 필 나이죠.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요것도 공방 화분이네요. 그 다음 사십사 번 파키피덤이고요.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작은 얼굴입니다. 자, 뽀얀 분바르고 잎장이 파키피덤 치고는 아주 작은 그런 모습이네요. 요거는 다미분입니다. 거의 뭐 화분값도 안 되게, 어, 요렇게 내놨다고 그러시네요. 그 다음 사십오 번 아이시그린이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큰 얼굴 하나에 조금 작은 얼굴 두 개 요렇게 되어 있죠. 분을 많이 발랐습니다. 요거는 느루분에 담아놓고 이만 구천 원 나왔고요. 그 다음 사십육 번 스타마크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색감이 너무 예쁘죠? 자, 요렇게 진하게 색감을 다 올렸네요. 요거는 자야분에 담아놓고 삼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사십칠 번 엘시아고요. 이만 구천 원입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칠 도 되네요. 잎장 뒷면 보세요. 아주 새빨갛게 물이 다 들었지요. 라인 진하게 다 그려주고 있고요. 자, 세화분에 담아놓고 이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사십팔 번, 자, 여기는 이 종에 삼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레티지아 물든 거 한번 보세요. 목대와 잎장 색감이 너무 멋집니다. 그리고 파키포리아가 들어가 있고요. 자, 요것도 색감 보세요. 붉은 빛을 다 올렸지요. 그리고 요거는 화분이 둘 다 흑진주 화분입니다. 자, 화분이 금액이 조금 있는 나이인데 이 종에 삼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사십구 번 아이보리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한 십오 도 가까이 될 것 같네요. 자, 애플트리 화분에 담아놓고 삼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오십 번 일본 원종 미니마고요. 칠만 삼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육 도 되네요. 자, 요거 목대는 아주 좋고요. 잎장 끝에 색감 너무 예쁘게 달렸죠. 자, 이렇게 빨갛게 색칠을 하고요. 화분은 범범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까만 바탕에 꽃그림이 들어가 있고요. 칠만 삼천 원입니다.
그 다음 오십일 번 러블리 로즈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삼 도로 되어 있습니다. 살짝 연한 보랏빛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화분이 애플트리 화분이고요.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오십이 번 멀로고요. 삼만 천 원 나왔습니다. 자, 얼굴 크기는 요 정도 됩니다. 자, 아래쪽에는 색감 살짝 들어가고요. 요거 새 화분입니다. 자, 화분값이 있는 아이고요. 요거 삼만 천 원 나왔습니다. 오십삼 번 코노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두수가 한 십 두는 될 것 같네요. 통통하게 살이 올랐지요. 자, 요거는 화분이 애플트리 화분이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앞에 큰 꽃이 새겨져 있습니다. 그 다음 오십사 번 사과꽃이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한 사 두 되겠네요. 요것도 키가 제법 올라왔고 손톱 쪽에 빨간 색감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해바분이라고 합니다. 만 구천 원이고요. 그 다음 오십오 번 코노고요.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많습니다. 얼굴 동글동글하고요. 가운데 이쪽으로 보시면 입술 모양이 또 보입니다. 자, 화분은 토토미 화분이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그 다음 오십육 번 코노고요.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요건 또 코노의 이름이 미열이 나와 있네요. 자, 요것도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 요거는 홍시분입니다. 자, 작아도 홍시분 요 정도면 가격이 좀 나가지요. 요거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오십칠 번 리톱스고요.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큰 얼굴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속에서 이제 다시 깨고 나오네요. 자, 요것도 화분이 애플트리 화분이네요. 자, 화분이, 화분들이 다 비싼 아이들 이렇게 명품 화분에 담아져 있어서 가격이 좀 높습니다. 그 다음 오십팔 번. 자, 여기는 코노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리톱스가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이 종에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홍시분인데요. 화분은 아주 작습니다. 자, 요렇게 작아도 요거는 화분 하나만 해도 금액이 제법 나갑니다. 그런데 요렇게 이 종에서 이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오십구 번 레드탄 철화고요. 사만 구천 원입니다. 자, 요렇게 요건 좀 작게 생겼습니다. 자, 종이 급하게 요렇게 한번 보세요. 식물은 작고요. 화분이 도로시 화분입니다. 자, 화분값이 비싸니까 요렇게 금액이 좀 올라갔습니다. 요거 사만 구천 원입니다. 그 다음 육십 번 문가드니스 금이고요. 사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자, 큰 얼굴 하나, 작은 얼굴 하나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잎장 가장자리에 빨간 라인이 너무 예쁘죠? 자, 요것도 도로시 화분입니다. 사만 구천 원이고요. 그 다음 육십일 번 버클리 금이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위쪽에 이렇게 얼굴 달아주고요. 아래쪽에 작은 얼굴 여러 개 가지고 있습니다. 목대 좋고요. 자, 요거는 류셈 화분이라고 하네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그 다음 육십이 번 사과꽃이고요. 삼만 이천 원입니다. 자, 여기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는 빨갛게 색감 올리고요. 맑은 느낌이 듭니다. 요거는 지오 화분이고요. 자, 요렇게 꽃그림이 많이 들어가 있죠. 보석도 들어가 있고요. 요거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육십삼 번 수련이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칠 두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래쪽 잎장에는 오렌지빛이 좀 들어가고 있고요. 분바르고 살짝 핑크빛도 머금었습니다. 자, 토토미 화분이고요. 삼만 구천 원입니다. 그 다음 육십사 번 코노고요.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자, 작은 얼굴이 많이 달려있죠. 자, 안쪽에는 약간 보라 핑크 느낌도 들고요. 자, 요것도 토토미 화분입니다. 삼만 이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육십오 번 퓨베센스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잎장에는 자주빛을 많이 가지고 있네요. 꽃대도 작게 하나 올리고 있는 중이고요. 요거는 새화분입니다. 자, 화분값만 받는다 생각하시고 그, 어, 그렇게 보시면 괜찮습니다. 그 다음 육십육 번 러블리 로즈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이렇게 삼 도로 되어 있고요. 약간 보라 핑크 살짝 감돕니다. 요거는 여우분에 담아놓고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육십칠 번, 자, 여기는 삼 종에 다미분 삼 종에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자, 코노 종류가 있고요. 리톱스도 있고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화분이 전부 다미분이라고 하네요. 자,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바탕이 색감이 조금 탁한 듯 하면서도 꽃그림이 다 들어가 있고요. 요것도 화분 가격이 있는 아이라고 합니다. 요거 사만 삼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육십팔 번 천녀고요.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요런 아이 특이합니다. 위쪽에 색감 보세요. 약간 오렌지에 가까운 노란색으로 이렇게 색감 나와 있고요. 요게 또 꽃 폈을 때는 꽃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지금은 살짝 오므렸네요. 자, 요거 도양분에 담아놓고 만 오천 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육십구 번 수자나이고요. 만 구천 원입니다. 자, 작은 입구에 꽉 채우고 있고요. 이제 노란 꽃들을 올려 가지고 꽃 금방 보여줄 것 같네요. 자, 요거 만 구천 원 나왔습니다. 화분은 봄날 공방에 담아놨고요. 칠십 번 춥스고요. 팔만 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서 한번 보세요. 너무 예쁘지요? 자, 생얼이 크게 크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철화도 쭉 엮여 있고 색감 든 거 보세요. 와, 완전 빨갛게 색감이 너무 예쁘게 들었습니다. 화분 크기도 크고요. 종이컵하고 크기 한번 보세요. 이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자, 요게 팔만 원 나왔습니다. 오늘 준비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